안녕하세요, 카이팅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일 점 육 터보 엔진 센슈어스 차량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센슈어스 차량이기 때문에 앞에 그릴이 쏘나타랑 조금 다른데요. 쏘나타는 크롬으로 되어 있지만 이 차량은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와보시면은 전조등 여기 달려 있고요. 안개등은 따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센슈어스 인스퍼레이션 차량이고 십구 인치 휠이 빠진 지금 현재는 십팔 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피렐리 피제로 올 시즌이 장착되어 있고요. Smart Cruise Control이라 해서 이제 여기 핸들에 보시면은 차간거리 유지하고 그 다음에 어, 핸들 조향을 해주는 이런 기능들이 있는데, 만약에 시내 주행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기능은 절대로 쓰질 않을 거예요. 크루즈 컨트롤만 있다라고 한다면 모르겠는데 크루즈 컨트롤로 하여금 차간거리를 유지하고 핸들도 보조해주는 이 세 가지의 기능은 저는 거의 쓰지 않습니다. 만약에 다시 차량을 산다면 이 기능은 뺄 것 같고요. 다른 단점은 여기 하이패스가 이 천장 위, 윗면으로 들어가서 기존에 있었던 이제 선글라스 케이스라고 하는 부분이 수납함이 조금 없어졌다. 자, 마지막 단점은 어, 모두 다 아시다시피 요즘에 차량들이 이 트렁크 닫는 손잡이가 별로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이걸 왜 뺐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없음으로써 닫을 때 이렇게 닫던지, 저는 이렇게 닫아요. 이렇게 닫을 수밖에 없고, 트렁크를 지금 정리를 못 해가지고 그렇지만 트렁크 공간은 실질적으로 좀 많이 넓습니다. 안으로 좀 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는 도장면을 만져서 이렇게 닫아야 되는 단점이 있다. 이게 마지막 단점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쏘나타 센슈어스 차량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제가 운행하면서 느꼈었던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차량 구매 시에 조금 더 도움이 되고자 하는 영상을 찍어 보았는데요. 오늘 단점이 조금 더 많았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 단점은 제가 생각했었던 단점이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은 만족하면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카이팅이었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